덤덤.
이건 진짜 도움인데?
왜?
오.
아직 안 보여.
오.
어, 닥쳐.
덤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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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.
장애인 같아.
아이.
그래도
오지 마세요.
어머 깜짝아.
블루가 치면 문제 있는 거다.
예?
예, 문제가 있는 구구.
똥 싸야겠다.
야무지네.
예, 추락.
어. 갔다.
오, 안녕하세요.
어어어. 어어어어어. 나이스.
아, 아니, 이게 안 맞아?
어어어.
떨궜다 떨궜어 떨. 아 씨발 근데.
얘들아, 뱀파모 조심해라. 미드망하고.
오케이.
내 건 조심할 필요 없음. 나 아직 안 찾거든.
믿지마 믿지마 믿지마.
쟤 좀 늦게 나오긴 하더라. 살려줘. 야, 말했지. 조심하라고. 말했잖아.
난 착지했는데 억울하게 당한 거야, 씨발.
나는 자결을 택하겠어.
어? 이러라고 죽여줄게.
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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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돔.
어어, 나이스.
오케이.
살았음.
아싸.
돔 돔 돔 돔. 살았어.
와우.
씨발. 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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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돔.
나 돈 못 주는데 도움.
오케이.
어, 진짜 도움.
진짜 돔, 진짜 돔, 진짜 돔, 진짜 돔, 진짜 돔. 좋다, 좋다.
어, 잘 가.
어우, 쉣.
어, 먼저 갈게.
어우 씨.
악역까지 썼는데.
어, 아이 캠백. 잘 있어요 세상아.
와, 엄마.
포기하지 마. 맞서 싸워.
너 때문에 포기했어, 얘네들.
그렇긴 해.
아, 이게 맞네 마지막에.
어, 뭐야. 얼렐레.
<gasps> 잠깐만.
어라라, 어라라라라라, 어라라. 뭐야?
어라, 아니, 거기서 그걸 하시면 안 되죠.
저 못 살려요. 저 도움 못 줘요.
어? 예.
진짜 도움이 안 되네요.
지금이다. 지금이다. 그 갑옷을 쓸 때다.
이 새끼 하대갑 준비하고 있는 거 봐. 미친년.
하대갑 씨발 도라이 새끼 아니가 저거.
그렇지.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.
<clears throat>
판 만들어 줬잖아.
아이고. 앱스의 오멘망 활용하기가 너무 힘든데.
판 만들어 줬잖아.
에휴.
얘들아, 한판 한 라운드라도 이겨보자. 이대로 삼박당하는
이길 수 있어.
노력은 해보.
거 좀 그렇지 않냐?
사기가 없는데? <laughs> 사기가 없는데.
아이, 씨발년들, 씨발년들.
어, 잠깐만. 큰일 났다.
왜?
아, 게이지 날림.
내 게이지 아님.
<laughs> 우리 팀 게이지 문제 있음.
얘들아, 나 안 봐주니?
저 누워있는데요?
누워 있었는데 어떻게 보죠?
<laughs> 어, 나 누워있어.
와. 아니, 누워있으면 장땡이야?
뭐 일단 똥은 아니지.
어떡해요?
안 맞으니까.
일단
오케이. 그럼 나도 누워있을게.
오.
어, 씨발, 강제 일어나네.
침대 축구 십상타치.
문제 기상.
아이고.
어? 애뉴 망토 뺐다?
지 혼자 떨어졌는데.
괜찮아?
어?
어, 엄마.
어, 환불됐다.
반품.
아, 해골바가지 미친년.
<laughs> 미친. 이게 안 떨어지네.
아이고.
어?
에이.
<clears throat>
어?
아이고.
오, 야발.
하이.
아, 아.
오, 씨발. 와, 누군가 내 거 뺏어갔는데? 너지? 야, 너지?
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뭐야.
아, 너 아니야? 아, 너잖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씨발, 너 악마ක් 쓴 거 봤어.
그거 왜 물어봐, 미친년아.
아이고.
잘하네.
아, 씨발, 까비.
<laughs> 이미 다 썼어, 이미.
존나 아깝다.
<laughs>
파격까지 썼는데, 아.
엘렐렐렐 엘렐렐렐렐 덤덤덤덤덤덤덤덤덤덤덤덤.
끼끼 끼끼끼.
저 못 살리는데? 아이고, 나 죽었다.
나.
잘 가요.
그
아니, 99년.
<laughs>
악도왕, 씨발.
제사 지내줄게.
아, 그래, 고맙다. 고마워.
<laughs> 제사 지내줄게.
고맙다.
어, 야, 안 맞아?
누나 고생하라고 기도도 해줄게.
<clears throat> 어우씨.
고맙다. 저런 사람 이제 어디 없다.
오!
아, 씨발.
아, 나이스.
<laughs> 아, 씨발.
나이스.
특힌인데, 나이스.
아, 씨발.
아니, 별이는 씨발 한 거 없이 그냥 쇼핑만 하고 있는데?
아야. 아야.
이게 무슨 일이오? <laughs> 와, 그거 씨발 개 좋아하네. 미친놈이네, 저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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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상관없어, 어차피. 4클 먹어.
아.
아니, 미친.
<laughs> 근신.
아, 아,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
그래, 씨발, 어?
oh yes, baby.
저거 유령 무스로 내 거 처먹을 때부터 알아봤어. 그 전부터 알아보긴 했는데 그건 씨발이 진짜로.
Oh yeah, fuck, baby.
아, 유령 무스 진짜 없냐?
뭐라 했냐?
도움!
와, 진짜 건봉이 마냥 패드립
도움!
아, <laughs> 그때 그냥 여기서 바로 그냥 하길래요.
나오게 말하네. 오!
엄마 없냐?
추락.
바로 박았지.
그니까.
와, 진짜.
아, 진짜.
야, 아니 그 정도로 근데 그렇게 나올 그거였어?
아, 존나 웃기네.
어? 누구세요?
안녕하세요.
어이, 누구세요?
아, 난 너 싫어.
아, 건부가 오지마.
어, 뭐야, 누구세요?
그렇지, 그렇지.
누구세요? 당신도 누구야?
아까비.
뭐야, 당신도 누구야?
좋았다, 건부가.
네가 우리 집에
뭐야, 당신도 누구야?
잘 가요.
나중에 입금해줄게.
<clears throat> 뭐야, 당신도 누구야? 나한테 왜 그래?
네가 들어와 놓고 왜 우리한테 그래?
아, 나한테 왜 그래요?
건부야, 그러지 마라.
이 새끼 왜 같이 먹고 있는데?
아니, 영어보다 하길래 나도 했지 그냥. 존나 하고 싶게 생겨가지고. 에이? 발사.
어, 뭐야, 누구세요?
드락이 없어서 뭐 떨궈도
얘들아, 뱀파모 조심하렴. 난 얘기했다. 걸리면은 내 탓 아니다.
걸리면 조지는 거야.
안 걸리면 되기는 해.
이 새끼가 걸리면.
걸려버렸고.
응, 걸렸어.
내가 말했지. 조심하라고.
아이고, 나 잘못 눌렀다.
Yeah, baby.
오, 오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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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, 뭐야, 뭐야, 누구세요?
뭔가.
뭐야, 누구세요?
에?
오, 꺼지세요.
아, 그거 쓰지 말지.
엥?
누가 떨어진 거지?
머리가 안돼 툭 쳐가지고.
어, 헬렐렐렐렐렐렐렐렐렐.
야, 일로 와.
아이고.
야, <laughs> 까비. <laughs>
아이고.
아, 진짜. 그런 거 인기 없기.
있다네요.
예?
예.
뭐야, 이거?
어, 잘못 눌렀다.
<laughs> 씨발, 까비.
뭐야, 이거? <laughs>
아깝네요.
귀여워요? 어, 지금이다.
와. 야, 참 빨리도 온다, 씨발아.
나이스. 난 자결을 택하겠어.
잘 안 돼요. <laughs>
아.
돈!
응, 아니야.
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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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
뒤져, 그냥.
돈!
그냥 죽어.
돈 줄 사람 아무도 없어.
어우!
아니, 도대체 가디언 부스를 왜 쓰려는 거야?
어우!
피격 끼긴 한다만.
미친 개놈.
피격 끼긴 하다만 그거를 왜 쓰려고 하는 거야?
씨.
이빔.
바로 스틸 해주시고.
미친 새끼.
아, 재밌다.
아.